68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과 같은 등식이 성립하도록 하는 K의 값을 구하는 거예요. 등식에는 로그 값들이 있는데, 자, 특징을 보면 로그 3의 2, 밑은 다 달라요. 그리고 5, 6, 그리고 우리는 K를 구하는 것입니다. 그러나 진수는 모두 다 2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자, 이러한 특징을 파악을 한 다음에 밑변환 공식을 적용을 할 것인데, 밑변환 공식 중에서 로그 A의 B는 자, 이 밑과 진수의 자리를 바꾼다. 즉 로그의 밑을 B로 바꾸고 싶을 때에는 바로 역수로 취해줄 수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좌변부터 이 등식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. 로그 2의 3 역수니까 플러스 로그 2의 5 플러스 로그 2의 6, 이것은 로그 2의 K가 된다. 자, 좌변에서 이제 밑이 같아지므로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로그 2의 3, 5, 6 진수들의 곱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죠. 로그 2의 K가 되고 따라서 K는 3, 5, 6의 곱이 되겠죠. 즉 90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